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네이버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확실하게 힘을 얻고 있고, 카카오는 여기서 조금 속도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이렇게 힘이 아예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아니잖아요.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떠한 기대감을 가지면서 보면 좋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주구장창 이 두 종목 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건 뭐였습니까? 두 종목 지금은 조금 옅어졌다라고 하더라도 성장주의 대장 종목입니다. 그런 만큼 이들은 유동성이 필요해요. 그래야지 미래에 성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요 미래 value 있잖아요. 매출 추정치. 이게 현재 반영되기 시작을 할 것이고, 그러면 그럴수록 가격은 더욱더 올라가게 될 테니까요. 근데 이 유동성의 중심이 되는 내용은 뭐다? 미국의 금리다. 근데 요즘 금리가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죠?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많이 들려오고 있죠. 그럼 이걸 우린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? 호재가 계속 등장하고 있네. 그러면 이에 대한 내용들도 연결성을 가지면서 비슷한 이슈로 계속된다면 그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최고의 호재 아니겠습니까? 근데 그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정확하게 어떠한 부분? 일단 연준이 금리를 인하를 하는 이 목표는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달러의 가치를 지키는 거, 물가를 일정 수준으로 유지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경기를 완만하게 유지하는 거. 해서 연착륙 골디락스가 그들이 꿈꾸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다라고 하는 게 괜한 게 아니라는 걸 이렇게 두 가지를 통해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만큼 이를 오래 유지하는 게 어려워요. 아무튼 그런데 지금 달러 같은 경우에는 어떻고 있죠? 물가 확실하게 미국에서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근데 미국의 경기는 생각했던 것보다 잘 버티더라도 조금씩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지금 연준에서 어떤 얘기 들려고 있다? 요 꺾이는 게 가파르게 꺾이는 걸 요걸 막기 위해서 더 많은 금리 인하가 필요한 상황이다. 그러면 이거 유지만 되더라도 주요 연준의 이 인사들이 금리 인하에 엑셀을 밟아줄 수 있게 될 것이고, 그러면 그만큼 유동성이 많이 풀리게 될 테니까 그때 이제 시장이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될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의견이 좀 갈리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앞으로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다 동의하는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어가지고요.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막 50bp니 25bp니 말들이 많긴 하거든요. 근데 뭐든 간에 금리 인하는 진행을 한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큰 호재, 작은 호재? 결국 호재라는 건데 뭐 굳이 급할 필요 있나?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들려오는 내용이 미니멈 3% 아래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도 되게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 굳이 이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한 3% 초반? 중반까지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야 이거 최고점 대비 2% 정도 금리가 떨어지는 거네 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내년에 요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꾸준하게 시장 자체가 풀리면서 우상향하는 모습 나타나지 않겠습니까? 물론 코로나만큼 풀리는 건 쉽지 않을 거예요. 근데 지금 당장만 좋아지더라도 그럼 네카오는 결국에 여기에 반응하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선 편안하게 보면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앞으로 봐야 될 지표들, 물가 안정되는 거 계속 나오게 될지, 그랬을 때 핵심 지표 세 가지, 뭐 여러 가지를 보면 좋긴 한데 소비자 물가지수, 생산자 물가지수, 개인 소비지출, 이를 중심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경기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업이랑 뭐 제조업 쪽은 물론이거니와 고용 관련해서 이 중에서도 실업률이 어떻게 찍히는지 요거 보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게 2%랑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호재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2%보다 너무 많이 떨어지면 그게 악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너무 많이 아래쪽으로 벌어지면 그거는 경기 둔화가 아니라 경기 침체거든요. 침체는 피해야죠. 그리고 PCE는 이제 이번 주에 제가 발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곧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어떤 수치가 찍히는지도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 좋겠네요. 그래서 괜찮다면 그게 또 이제 가격 상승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해줄 수 있다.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두 종목의 현재 수급은 어떻게 봐야 되고 차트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생각을 하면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외국인 1순위잖아요. 카카오 들어오고 있습니다. 네이버도 한번 볼까요? 외국인? 확실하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물론 더 들어오면 좋죠. 근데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나름 괜찮게 생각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 방향 자체가 달라지는 걸 보기 위해서 어떤 걸 뚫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. 60일과 볼린저 밴드 상단 둘 다 뚫어야 된다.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. 네이버는 조금 더 가야 돼요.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좀 갈 길이 멀긴 합니다. 근데 둘은 커플처럼 같이 움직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네이버가 먼저 스타트를 끊어주게 된다면 카카오 반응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조금 더 편안하게 보시면서 여기 이렇게 가는 거 보시면 되겠네요. 그런 다음에 올라가게 된다면은 당연히 금리 인하가 계속 된다면은 그에 맞춰서 우상향할 가능성 높겠죠. 그럼 이 호재가 끝나기 전까지 끌고 가는 식으로 보는 거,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대표적인 예시로 볼 수 있는 구간이 어디다? 2019년 2.5의 금리에서 인하가 계속 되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. 이건 코로나 때문에 떨어진 겁니다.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계속 되니까 이렇게까지 다시 올라가는 걸 봤으니까 요번에도 마찬가지의 흐름으로 여기를 공략을 해보는 거죠. 그리고 다음 FOMC 일정은 11월, 12월 올해 남아있고요. 그리고 내년에 1월에 있고 3월인가 그렇게 이제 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일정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고요. 중간에 쉬어가는 일이 있다라고 하더라도. 자, 그렇게 해서 추세의 이제 반전의 시작점, 그리고 어떤 걸 중심으로 봐야 되는지 싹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, 요거 글로 쓰면서 총정리 영상까지 마치도록 하면요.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내용을 봤을 때 지금 금리 요 관련으로 호재가 되게 많이 등장하고 있다 해서 제약바이오가 같은 성장주로 이 수급을 먼저 빨아들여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 다음 순환매가 돌았을 때 네카오 한번 기대해보자. 수급은 외국인 중요하고요. 그리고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지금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고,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60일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에 동시에 언제 돌파하는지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디까지 끌고 가냐라는 걸 생각을 했을 때 개인적으로 금리 인하의 끝 여기까지 한번 보는 게 괜찮지 않을까. 확실한 예시는 2019년도, 물론 이 이전도 많긴 합니다. 근데 이제 가장 가까운 게 이거라서 여기를 이제 중심으로 보면 괜찮지 않을까. 자, 이렇게 해서 네카오 쭉 한번 봤는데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마무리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가 후속 영상도 계속 촬영을 하도록 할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. 날 풀렸는데 쾌적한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